자, 이건 이거 미리 써놓은 거에 대고 좀 설명해 줄게요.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이렇게 하는데 넓이가 지금 구간에 따라 다 나눠지기 때문에 구간을 이렇게 나눈 거예요. 그 다음에 지금 0과 1 사이일 때 왜 t제곱이냐면요. 0과 1 사이에 t가 여기 있다고 하시면 그쵸? 요만큼이죠. 그쵸? 그럼 t 곱하기 t니까 t제곱이 되는 거고요. 1과 2 사이일 땐 t가 여기 있는 거예요. 그쵸? 자, 그러면은 이제 겹치는 부분이 여기, 여기랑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이쪽 같은 경우는 이쪽은 사각형, 정사각형이니까 1, 베이스로 1이 깔려 있는 거고 그 다음부터 여기 요 사다리꼴, 요 사다리꼴 생기는 건데 그럼 1이 깔려 있고요. 사다리꼴의 넓이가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아랫변이 1이고요. 윗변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직선이 1,1, 2,2 지난 직선이니까 y는 x예요. 그쵸? 자, 그럼 얘가 t 넣으면은 뭐야? T 넣으면 t죠. 그쵸? T 넣으면 t. 자, 그러면은 1, 그 다음에 여기는 t. 그쵸? 여기는 t. 자, 그러면은 뭐야? 1 더하기 아래, 봐봐요. 아, 이거구나. 밑변, 아랫변, 아랫변 1 더하기 윗변, 그게 지금 1 더하기 t고요. 그쵸? 그 다음에 높이가 지금 t 빼기 1이죠. 그쵸? 그 다음에 2분의 1 있는 거고요. 사다리꼴 공식이죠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자, 그 다음 2와 3 사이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는 건데, 2와 3 사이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또 어떻게 하냐면은, 이번에도 좀 지우고 할게요. 좀 더러우니까. 이번에 마찬가지로 t가 여기 쓰면은, 그쵸? 이 부분은 베이스로 미리 깔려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요만큼이 들어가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이제 여기 더하기 여기 해줘서 지금 2분의 5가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또 마찬가지로, 자, 여기 이 길이가 지금 t-2죠. 그쵸? 높이는 2죠. 그쵸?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이렇게 나온 거고요. 그쵸? 여기도 비슷하니까 굳이 해주지 않을게요. 이 정도면 되죠. 그쵸? 그 다음에 미분 가능은요, 두 가지예요. 미분 가능은, 자, 미분 가능은 두 가지. 극한값, 아, 극한값이란다. 연속. 첫 번째 연속을 확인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좌 미분계수와 우 미분계수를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. 알겠죠?